제조 원가는 굉장히 저렴한데 판매 단가가 굉장히 비싼 이제 부조리한 시장을 좀 발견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내가 제대로 된 제품 만들어서 합리적이고 정직한 가격에 유통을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보나쥬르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됐습니다. 저희 보나쥬르는 이천십 년도에 런칭해서 천연 화장품이랑 비건 화장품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만들고 있어요. 제가 어릴 때부터 예민한 피부 때문에 화장품을 만들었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비슷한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만족하고 믿고 쓸 수 있는 화장품을 만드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저희 보나쥬르의 본질은 피부가 좋아질 수 있는 화장품을 만드는 거예요. 저희가 이런 본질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뭐 기업의 이윤을 생각하기보다는 진짜 효과가 있을 수 있는 성분, 되게 좋은 성분 이런 것들을 저희가 발굴하고 그다음에 이걸 화장품에 접목해서 연구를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좋은 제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는 워낙에 타고난 피부가 되게 예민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식물 쪽으로 눈을 돌리게 됐어요. 그리고 진짜 아날로그 방식으로 그걸 통해서 피부에 바르고 이런 경험들을 했었고, 그래서 직접적으로 원료에 대한 효능을 빨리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뭐 이런 경험을 가지고 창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고, 여기서 더불어서 그 제조 원가는 굉장히 저렴한데 판매 단가가 굉장히 비싼 이제 부조리한 시장을 좀 발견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내가 제대로 된 제품 만들어서 합리적이고 정직한 가격에 유통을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보나쥬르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됐습니다.
보나쥬르 마케팅팀에서는 매주 월요일마다 제품 기획회의를 진행하고 매달 첫째 주 수요일이면 이미 출시된 지 오래된 제품에 대해서도 리마인드를 위한 개발 스토리와 제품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요즘 출시를 앞두고 있는 제품이 바로 시카크림인데요. 기존 피부 진정과 흔적, 미백 기능까지 담아 많은 사랑을 받아온 저희 시카세럼의 라인을 만들어 달라는 고객님들의 요청이 계속 있었어요. 합리적인 가격에 고객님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는 제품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우려 때문에 기획과 연구 단계에 굉장히 오랜 시간을 집중 투자하였고, 이렇게 만들어진 시카크림은 사전 품평단 오십 인을 대상으로 한 사전 테스트에서 만족도 구십육 퍼센트로 높은 만족도를 기록하였습니다. 보나쥬르 마케팅팀은 앞으로도 이런 화장품을 만들고 고객의 소리를 듣기 위한 마케팅 프로모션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보나쥬르 마케팅팀은 미래를 위한 장기적 기획과 소통 위주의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 마케터 지원자분들께 요구되는 사항이라면 장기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 있는 끈기와 정말 제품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 고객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회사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점은 화목한 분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수평적인 문화로 모두가 의견을 자유롭게 내고 듣고 하면서 신입으로 입사한 친구가 아이디어를 낸 프로젝트가 채택돼서 바로 계획 수립 단계로 진행되는 걸 보고 진짜 이대로 진행되는 건가 하고 물은 적도 있을 정도입니다. 저희 직원 생일마다 함께 생일 파티를 진행하고 함께 맛있는 식사나 간식을 먹는 시간도 자주 가지고요. 그 외에도 경조사비, 명절과 여름 휴가비, 중식 등이 제공되며 중소기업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복지 여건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보나쥬르는 화장품의 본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예요. 단순히 뭐 컨셉이나 마케팅을 잘해서 반짝하고 없어지는 화장품을 만들고 싶진 않고 기본이 돼야 제품도 있고 브랜드도 살아남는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나쥬르라는 브랜드랑 사랑에 빠지고 그리고 직접 소비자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캠페인도 뭐 운영하고 그리고 성장도 같이 할 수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내가 주변에 자랑하고 싶고 자랑할 수 있는 브랜드, 제품을 찾는 마케터분들은 저희 보나쥬르에 지원해주세요.